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또 이번 주의 마지막 외신 뉴스 정리 시간입니다. 어떤 뉴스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만나보러 가시죠. 첫 번째 뉴스입니다. 테더와 비트파이넥스가 자료 제출을 위해서 재판 기일 삼십 일 연장을 요청했다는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입니다. 테더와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파이넥스가 무슨 관계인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둘의 모회사는 아이파이넥스라는 회사로 운영 주체가 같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뉴욕 검찰은 비트파이넥스가 팔억 오천만 달러 상당의 손실을 입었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서 테더의 준비금을 사용했다며 비트파이넥스와 테더를 기소한 바 있습니다. 테더와 비트파이넥스가 뉴욕 법원에 제출한 서류에 따르면 재판에 필요한 자료 작성은 거의 완료가 됐으나 보충자료 제작 등을 위해서 추가로 삼십 일이 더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교수가 테더의 자료 제출 기한인 일월 십오일을 언급하면서 비트코인 거품이 터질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는데요. 이 발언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었죠. 테더와 비트파이넥스의 재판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더블록의 기사입니다. 대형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비트코인 선물 상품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블랙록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비트코인 선물 기반의 펀드를 제공하겠다는 내용을 담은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블랙록은 꾸준히 비트코인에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지난 십이월에 나온 블록미디어 기사입니다. 래리 핑크 블랙록 씨이오는 마크 카니 전 영국 중앙은행 총재와 만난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글로벌 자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충분한 검증이 이뤄지지 않았고 다른 시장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다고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암호화폐 시장 동향 살펴보시죠. 일월 이십일일 오전 여섯 시 이십오 분 코인마켓캡 기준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삼 점 오사 퍼센트 하락한 삼만 사천오백구십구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 점 공구 퍼센트 하락한 천삼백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상승분을 일정 부분 반납한 모습이네요. 리플의 경우에는 이 점 사육 퍼센트 하락한 영 점 이구공 달러에, 라이트코인은 육 점 오칠 퍼센트 내린 백사십오 점 사팔 달러에, 비트코인 캐시는 사 점 칠 퍼센트 내린 사백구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나무가 제공하는 국내 시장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에 따르면 현재 시장은 탐욕 단계로 변동성과 거래량이 높은 상태입니다. 암호화폐 가격이 롤러코스터를 탄 듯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에 변화를 줄 이슈가 또 어떤 게 발생할지 다음 주에도 함께 알아보시죠.